네, 안녕하십니까. 백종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여러분들이 리깅이 완료된 후에 이 캐릭터가 옷을 입고 있거나 혹은 지금 캐릭터처럼 망토가 있거나 혹은 머리카락이 있거나 했을 경우에 어, 추가적으로 bone을 심어주고 컨트롤러를 만들어서 애니메이션이 가능하게끔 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상태를 보시면은 어, 이렇게 망토 object가 있고요. 그 위에 조인트로 어, 이렇게 조인트를 줬죠. 그러고 나서 아주 간략하게 그냥 bind skin을 먹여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조인트를 가지고 움직이면은 이렇게 망토가 움직이게 되는데요. 물론 이 상태로 이 조인트에다가 키를 줘서 S키를 눌러서 키를 줘서 애니메이션을 해줄 수도 있지만 이 조인트라는 게 선택하는 것도 힘들고 지금 보시면 수치값이 다 제각각이기 때문에 나중에 그래프 에디터라든가 이런 데서 수정하기도 굉장히 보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컨트롤러를 만들어줘서 컨트롤러로 애니메이션을 해서 bone이 움직이게끔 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일단 요 사람 캐릭터 같은 경우는 좀 가려 놓겠습니다. 이렇게. 네, 그래서 이렇게 object와 bone만 나오게 한 다음에 먼저 컨트롤러를 만들어 줘야겠죠. 컨트롤러는 가장 간단하게 그냥 요 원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원을, 원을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translate, rotate 이게 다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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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케일은 일일이 가장 기본 상태로 생기게 되죠. 이 상태에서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먼저 이름을 바꿔주세요. 네이밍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컨트롤러의 약자 con 쓰고 가운데부터 만들어 줄게요. 가운데 middle, 그리고 underbar 망토 일, 첫 번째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그 다음에 뭐 네이밍은 원하시는 대로 하면 됩니다. 근데 딱 봤을 때 어, 어떤 컨트롤러인지 알 수 있게끔 이렇게 자기들만의 어떤 그 이걸 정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컨트롤러는 con으로 쓰고 가운데 요 가운데에다 할 거기 때문에 M이라고 middle의 M 약자, 그리고 cape 망토 첫 번째 거기 때문에 공일 이렇게 해준 겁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그냥 하는 것이 아니고 선택하고 컨트롤 G를 눌러서 그룹을 만들어 줍니다. 그러면은 그룹 일이 생기고 그 밑에 좀 전에 만들어줬던 요 컨트롤러가 들어가게 돼 있죠. 그리고 그룹도 이름을 바꿔줄게요.
그룹의 약자 G, 컨트롤러 M underbar cape 일 번 이렇게 해서 누가 봐도 알 수 있게끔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컨트롤러를 이 위치에 갖다 놔야겠죠. 그래서 일단 크기를 조금만 키워주겠습니다. 어, 크기를 바꾸거나 컨트롤러 크기를 바꾸거나 위치를 바꿀 때는 이 컨트롤러를 선택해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고 그 위에 그룹을 잡고 모양을 변경해 줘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컨트롤러는 항상 요 옆에 값이 영영영영영영 일일일 이렇게 유지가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룹을 잡고 스케일을 적당하게 키운 다음에 네, 그러면은 그룹을 선택하면은 이 스케일이 변화가 됐지만 그 밑에 컨트롤러를 선택하면 여전히 영영영영영 일일일 유지를 하게 되죠. 그래서 얘를 요 본 위치에다가 딱 맞춰 보겠습니다. 여기에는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먼저 정확하게 이 컨트롤러 요 위치에 어, 요 위치에 위치하게 되고 각도도 정확하게 구십 도를 유지하면서 만들어주고 싶을 때는 어, constrain을 쓰게 됩니다. Constraint. 이걸 활용해서 먼저 조인트를 먼저 선택해 주고요. Outliner에서 컨트롤을 누른 상태로 그룹을 선택해 줍니다. 눌러서 동시 선택을 하게 한 다음에 Constraint의 Parent Constraint을 열어서 이렇게 찌면은 Maintain 옵션 맨 위에 있는 거를 꺼주세요. 꺼주고 Apply를 누르면 이렇게 위치가 딱 붙게 됩니다. 정확하게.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컨트롤러가 이 방향으로 일치하게 됐죠. 이럴 때는 수정을 해줘야겠죠. 근데 그 전에 이렇게 위치를 해놓은 상태면은 요 밑에 방금 컨트롤, constraint 명령을 줬기 때문에 Parent Constraint 일이라는 요 항목이 생겼습니다. 요거를 지워주세요. 그러면은 constraint는 끊겼지만 위치는 그대로 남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그룹을 잡고 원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주면 되겠죠. 근데 여기에서도 J를 누른 상태, 알파벳 J를 누른 상태에서 움직여주면은 이렇게 스냅을 먹습니다. 로테이션에. 그래서 정확하게 본하고 구십 도가 되는 위치가 되게 이렇게 해주면 좀 편하겠죠. 그런데 나는 요것도 귀찮다 하는 친구들이 있으면은 다시 이 상태로 돌아와서 다시 그룹을 잡고 어, W를 눌려서 무브로 바꿔준 다음에 알파벳 V를 눌러주세요. V를 누른 상태로 하면은 이렇게 위치가 스냅이 됩니다. 그래서 본 위치에 이렇게 스냅을 해주고 눈대중으로 맞추던지 이렇게 해서 맞춰주는 경우가 있겠죠. 네, 조금 크네요, 사이즈가. 그러면은 그룹을 선택해서 이렇게 줄여주고, 그다음에 밑에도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니까 복사를 할게요. 그룹을 선택하고 컨트롤 D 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이라고 바뀌죠. 밑에도 이로 바꿔주고요. 다시 그룹을 잡고 선택한 다음에 알파벳 V를 누르고 Move Tool로 본 위치에 정확하게 맞춰줍니다. 망토는 잠깐만 감춰 놓을게요. 그리고 다시 컨트롤 D 숫자 이름 바꿔주고요. 그룹을 선택하고 V를 눌러서 정확하게 맞춰주고 다시 컨트롤 D Moving 바꿔주고요. 그룹 선택하고 V 눌러서 맞춰주고요. 또 마지막으로 컨트롤 D 오 번 바꿔주고 그룹 선택하고 알파벳 V 눌러서 위치를 맞춰주고요. 네, 그러면 이제 컨트롤러 위치가 딱 이렇게 맞게 되죠. 자, 이 상태에서 조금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데요. 얘네들을 이렇게 움직였을 때 이렇게 따로 움직이는 것들이 아니라 이 얘를 움직였을 때 일 번을 움직였을 때 밑에가 다 따라서 움직이고 얘를 선택했을 때 얘도 따라 움직이고 따라오게끔 돼야 되겠죠. 지금은 이렇게 다 떨어져 있는 상태죠. 이걸 해주기 위해서 outliner에서 이렇게 컨트롤러들이 만들어진 게 있죠. 이 상태에서 맨 밑에 거부터 시작을 하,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맨 밑에 컨트롤러에 컨트롤러가 아닌 위에 그룹을 선택한 다음에 이 컨트롤러, 이 그룹을 그 바로 위에 컨트롤러 밑으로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outliner에서 그룹을 선택하고 마우스 가운데 버튼을 꾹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를 해서 바로 위에 컨트롤러 밑에다 넣어줘야 돼요. 그룹이 아니고 컨트롤러에다 대고 놔주면 오 번이 이렇게 들어가죠. 다음에 다시 컨, 그 컨트롤러 사 번에 그룹을 선택하고 마우스 가운데 버튼을 꾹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를 해서 삼 번에 컨트롤러 밑에다가 놓고 마우스를 떼주고요. 똑같은 방법으로 마우스 가운데 버튼으로 드래그, 그룹 선택하고 드래그해서 컨트롤러에다가 놓고 하면은 이렇게 플러스 버튼을 눌러보면은 이 밑으로 이렇게 hierarchy 계층이 생기게 되죠. 그럼 이거 어떻게 되느냐? 얘를 선택했을 때 밑에 것들이 이렇게 따라오고, 얘를 선택했을 때 이렇게 따라오고, 얘를 선택했을 때 이렇게 따라오고, 얘를 선택했을 때 이렇게 따라오고, 이렇게 되겠죠. 얘는 이렇게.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bone들이 얘네들을 따라오게끔 해주면 됩니다. 요거는 아주 쉽습니다. Parent 해주면 돼요. Bone을 먼저 선택하고 Shift 누른 상태에서 위에 컨트롤러를 선택해주고 어, Shift 떼고 알파벳 P, 그리고 위에 bone 선택해주고 Shift 컨트롤러 선택 알파벳 P, 위에도 bone 선택해주고 Shift 컨트롤러 P, bone 선택해주고 Shift 컨트롤러 선택해주고 P, 위에도 bone 선택해주고 Shift 컨트롤러 P 이렇게 해주면은 컨트롤러를 bone들이 따라오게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 사이에 요 연결된 게 사라져도 어, 상관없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켜서 보면은 네, 이렇게 rigging이 됐죠. 네, 이런 방식으로 이 양옆에도 해주면 되겠죠. 이쪽은 네이밍은 이 복사를 해서 써도 되고요. 그래서 뭐 컨트롤러 어, 왼쪽이니까요. L cape 원, 여긴 L cape 투, L cape 쓰리 뭐 이런 식으로 이쪽은 R이 들어가 있죠. Right에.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캐릭터를 켜주고 이렇게 움직였을 때 따라오지 않으니까 얘네들을 어, 원하는 따라왔으면 하는 부위에 parent 시켜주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일 위에 그룹을 선택해야 됩니다. 제일 위에 거 그룹. 다음에 선택하고 그룹 선택하고 Shift 가슴에다가 해줄게요. 가슴 컨트롤러에 Shift 가슴 컨트롤러 선택해주고 떼고 P parent 해버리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따라오게끔 하고 얘네들은 컨트롤러를 선택해보면 요 영영영영영 일일일 요게 다 남아있고 움직여주면 이렇게 따라오게 되겠죠. 그래서 캐릭터 애니메이션을 해준 다음에 그에 맞춰서 요 망토라든가 혹은, 혹은 치마 자락 혹은 소매 뭐 이런 것들의 컨트롤러가 추가되어 있으면은 애니메이션을 해주면 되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